아까 시그니엘에 들어간 사람, 대학에 합격한 사람, 좀 이따 허무해진댔죠. 허무해진 첫 번째, 성취감 도파민이 빠져서 그래요. 두 번째 뭔지 아세요? 아주 잘 보세요. 극적인 걸 보여드릴게요. 목적은, 이 목적주의는 목적이 달성되는 순간 사라지죠. 나는 시그니엘을 위해서 살았어요. 시그니엘에 들어왔어요. 이제는 뭘 위해 살아요? 나는 서울연고대가 인생의 지표였어요. 합격했어요. 그럼 이제는 뭘 위해 살아요? 그래서 뭐라고 해요? 공허하다라고 하죠. 간단해요. 다음 목적을 찾으면 되죠. 또요. 완벽하게 만족한 다음 목적을 또 찾아요. 그래서 또 완벽한 방법을 찾아요. 또 완벽한 하루를 보내요. 또 그래서 수많은 변수를 뚫고 또 달성해요. 달성해요. 그리고 삼 일 도파민, 그 다음에 또 질문. 질문하지 말아요. 완벽하게 만족해. 그 다음 거 찾아요. 아우, 피곤하다. 백억을 달성했어요. 이백억을 해야 돼요. 이백억을 했어요. 육백억을 해야 돼요. 언제까지요? 전 세계 일 등 부자가 될 때까지요? 앨런 머스크가 되면 완벽하겠네요? 앨런 머스크가 일 등 부자 되는데 왜 저런 많은 짓을 할까요? 그죠? 왜 정치에 자꾸 손댈까요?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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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영원히 충족이 안 돼요. 이 목적주의는 애초에 근본적 모순이 있다고요.